네, 시작. 네.
자유롭게. 1, 2,
네.
3, 4, 5, 6.
3, 4, 5, 6.
오.
1, 2, 3, 4, 5, 6 다 나왔네요.
다 나왔네.
네. 이론적으로는 다 하나씩 고르면은 다 모두가 갈 수 있지만, 내가 굳이 1을 고를 필요는 없잖아. 그죠? 자, 카드 준비해 주시고,
1, 2, 3, 4, 5, 6이네.
그래? 응. 아니, 이쁘다, 너.
화면에 보이게 앞으로 좀 당겨주세요.
아, 제발, 제발.
네. 자, 하나, 둘, 셋.
에이,
자, 손 치워주시고. 아, 일단 5는 탈락이네요.
탈락됐어.
4도 탈락이고요. 탈락된 사람 카드 가져가시고, 3이 파란색 3칸 가시고, 파란색 3칸 가주세요.
3이다, 3. 파란색 잘했다.
그 다음에 보라색 6칸. 4, 5, 6. 오케이. 자, 다음 라운드. 주사위를 다음 사람이 굴려주시면 됩니다.
왜? 한 칸 안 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혼자 있잖아요.
겹쳤을 때 한다.
혼자 있잖아요.
1, 2, 3, 6.
1, 1, 2, 3, 6.
1, 2, 3, 6.
네. 예전에 게임하다가 이런 식으로 이거 막 주사위 불러주잖아요. 근데 일부러 틀린 걸 불렀더니 그 틀린 걸 내는 사람이 있더라고. 자, 카드를 내주시고, 자, 하나, 둘, 셋.
오!
1탈락, 2탈락, 3하고 6이네요. 빨간색. 자,
1, 2, 3, 4, 5, 6.
6. 앞으로 한 칸.
간다, 앞으로.
네. 카드를 내실 때 내가 도착한 칸에 뭐가 있는지 그걸 감안해서 내셔야지.
나이스.
그죠? 예. 이거 잘못 내니까 이게 빨간색 뒤로 괜히 한 칸 손해봤잖아요. 그죠? 예.
그것까지 생각을 못했어.
그것까지 생각을 하셔야지. 네. 자, 그럼 다음 라운드 주사위 가져오시고,
너 주사위 던져. 너가 던져.
세 개씩 던지자.
오케이.
2, 3, 5, 6.
5, 6.
2, 3, 5, 6.
2, 3, 5, 6.
어? 야, 골라.
자, 하나, 둘, 셋.
아,
아, 3탈락, 6탈락. 그러면 전부 다 탈락이면 어떻게 된다고요?
3.
낮은 수만 갑니다. 3만 가요. 자, 3만 가는데 누가 먼저 가느냐? 아, 카드 치우지 마시고. 카드 치우지 마시고.
파란색.
예, 주사위를 굴린 사람이 지금 빨간색이죠? 그러니까 빨간색 시계 방향으로 오른쪽부터, 아, 시계 방향으로 파란색부터, 파란색 3칸 먼저 갑니다. 파란색 3칸 대박인데?
3.
예, 녹색이니까 앞으로 빈 칸까지.
앞으로, 앞으로.
그 다음에 주황색 3칸.
세, 하나.
주황색 세 칸.
소윤이가 좀
예, 그 다음에 녹색 3칸.
녹색 세 칸.
하나, 둘, 3칸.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카드 가져가시고.
오케이.
이거
주황색 카드 잘 내셨네.
주사위, 주사위.
그죠?
같긴 같다.
거기다가 또 던져줘.
다시 굴려주세요.
모아.
헐, 6, 5, 4, 3.
6, 6, 5, 5, 5, 4.
356? 356 나왔네요.
이게 다 6이 나오면
다 6이 나오면은 이제 축제지. 모두가 6칸 가는 거지.
그래? <laughs>
아니, 근데 그게 꼭 좋은 것만 아니잖아. 왜냐면은 1등이 계속 1등 하는 거니까.
잠깐만. 오케이. 난 그렇게.
자, 고르셨나요? 아직 한 번 안 고르셨네. 하나, 둘, 셋. 3탈락 5. 그러면, 아, 3탈락 5탈락이니까 이번에도 3만 갑니다. 5는 치워주시고. 아, 기다려, 기다려. 순서가 중요하니까. 그러면 이제 파란색이 주사위를 굴렸죠? 방금. 그러니까 파란색부터 3칸. 하나, 둘, 3칸. 그 다음에 노란색 3칸. 하나, 둘, 3칸이지만 뒤로 빼. 보라색 3칸.
어차피 우리 걸
뭔지 알겠죠? 자, 다음.
주사위. 거기다 던져.
그냥 어차피 우리 저 어차피
여기 와서 해야 되니까.
이번에 이겼네.
일로 와. 여기로 와.
가더라.
여기로 와서 같이 던져, 이쪽에.
딱 내자.
하나, 둘, 셋.
2, 1, 2, 4, 5. 1, 2, 4, 5.
1, 2, 4, 1, 2, 4, 5.
아, 잠깐만. 아니야, 일부러 안 보자.
쓸데없는 힘 빼지 말고 그냥 어차피 쉬어갈 거야.
지금. 아니다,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어차피 쉬어갈 거야. 막
쉬어갈 수밖에 없어.
이제 파란색 입장에서는 어차피 흰색에서 서야 되니까 굳이 큰 수를 낼 필요 없죠. 예, 하나, 둘, 셋. 1을 낸 사람이 있는데?
아.
1탈락, 5탈락. 그러면 2하고 4만 가겠습니다.
오!
노란색.
단독으로 가는 게 여러 명일 때는 왜 2를 냈어?
다시 제자리.
그러고 보니까 이거 2를 왜 냈어?
나 어디 있지?
<laughs> 어? 가지도 못하잖아.
아닌데, 이 여기 있는데? 1, 2, 3, 4.
오케이.
아니, 지금 2 가는 거 아니야?
노란색 2 갔는데 이게 빨간색이 있어가지고 도로
아, 2 가고 쟤는 4.
하늘 너가 굴렸지 않아?
왔어요.
어?
굴렸잖아.
굴렸지 않아?
방금 굴렸죠? 네.
여기 주사위 있어요.
어. 요 안으로 넣
알라비아.
자기가 가는 칸을 잘 보고 내야지.
알라까다 뼈.
그지?
6, 3개.
6, 3개, 3,
6, 3개, 3, 2, 3, 6, 2, 3,
2, 3, 6. 2, 3, 6.
2, 3, 6.
6. 어차피 우린 저기로 갈 수밖에 없어.
우리 저기야.
왠지 저기랑 똑같을 것 같아, 우리. 똑같으면 우린 아예 못 가는 거고. 그니까.
아니다.
그냥 같은 거 한번 가자. <laughs>
같은 거 한번
같은 거 한번 갑시다.
하나, 둘, 셋.
제발 텔레파시.
짬바바바.
손 떼주세요.
아.
아, 2, 6이네요. 그러면 2만.
이만.
이번에는,
스타.
파란 걸.
네, 두 칸 가고, 파란색 두 칸 가고.
하나 없어요.
자, 흰색을 하나 없애주시고요.
와, 백살만
두 칸,
어차피 쉬게 돼 있잖아요.
네.
이제 치울게요.
자,
이번 내가 그러면 돼.
1,
어차피 우린 바로 그냥
과연 운빨은?
운빨 같은 거.
1, 3, 4, 5.
1, 3, 4, 5.
1, 3, 4, 5. 1, 3, 4, 5.
같은 거 갑시다.
거기만 고르면 돼요.
말하고서도
너랑.
우리 왠지 똑같을 것 같아.
4,
하나, 둘, 셋.
똑같아.
빰바바.
자, 일단 3탈락, 5탈락이니까 1만.
우와.
아슬아슬. 아슬아슬했네요.
야, 이거 우리 가지를 못하겠네.
아슬아슬했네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나만 가면 돼요. 그죠? 그래서 게임 제목이 나만 가는 길인 거예요.
<laughs>
네.
자.
자, 주사위 굴리시고.
1, 3, 4, 6, 1, 3.
1, 3, 4, 6.
1, 3, 4, 6.
그냥 아무거나 1, 1 내겠습니다.
자, 하자.
난 내 행운을 믿는다.
그래.
뭐 어차피 이거네.
1, 1 내자.
이거네. 이거네. 나 예상했어.
1, 1, 1이야.
나 왠지 맞을 것 같아.
이거 1이다?
얘 6 내는 거 아닌 것 같아.
1이야.
니도 1이야.
하나, 둘, 셋.
야.
짜자짜자짜자.
6.
3탈락, 4탈락, 6만.
오!
파란색 6.
<laughs>
대박이에요.
단독 우승하고 있어.
우와, 우와.
단독 우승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상하게 저렇게 혼자 가는 사람이 있더라고.
자, 우리,
<laughs> 그지?
우와. 그럼 우리도 6을 해봐야지.
야, 그냥 우리.
<laughs> 완료?
아, 그러면 어떡해요?
이 가짜라니까.
5 1
1, 2, 4, 5, 6.
1, 2, 4,
4
3 빼고 다 나왔네요.
우리는 3 빼고 다 할 수 있어.
1 2 3 4. 아무거나 냈다. 3 빼고.
같은 거 한번 냅시다.
우리 2 됐다. 2. 야,
우리 이냈다.
2 됐다. 2. 2 됐다.
화끈하게. 화끈하게 갑시다.
바꿔놓으면
하나, 둘, 셋.
빠라빠라 빠라바라 빠라.
아, 겹쳐졌고.
5탈락, 6탈락, 1.
에.
보라색 1.
보라 1.
한 칸.
보라돌이.
아, 이거 어렵다.
응. 아빠의 보라색.
자, 너네.
네가 아.
빨라빠 피카츄 짜짜짜.
결국 이 게임은 인간의 욕심을 테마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욕심을 부려야 돼.
2, 3, 4.
예.
2 3 4 2 3 4.
2, 3, 4.
분명이라.
2, 3, 4.
막내라. 2 3 4.
2, 3, 4면 이론적으로는 2를 내면 갈 수는 있겠네. 그지?
겹친데 그냥 다른 사람이 4 내가지고 혼자 가.
음.
아, 혼자 가자. 혼자 가자.
2, 3, 4 보이.
그래서 난 특별히 이걸 냈지.
1과 5와 6이 없어.
바꿔야 될 거야?
그럴 줄 알고 내가 이걸 냈지.
아, 다시 섞어서 내.
야, 한 명 안 냈어. 얼른 내. 야, 야, 야.
3
끝에 뒤집어.
하나, 둘, 셋.
또 이가로
와! 와!
2, 4탈락, 3탈락, 2만.
두 칸.
뭘. 야, 근데 왜 너는 계속 앞으로 가려는데 멈추고 있는 걸까?
응.
여기서.
자, 주사위
우리가
주사위
회전해.
꼴등만이 아니다.
누구네?
파랑이
그러니까 이 게임의 특성상 내가 한 칸 남았더라도 안심할 수 없어. 계속 못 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계속 못 가는
하나, 둘, 셋.
여기로 와서, 여기로 와서.
저희 같은 경우.
5, 5, 2, 4. 5, 2, 4.
2, 2, 4, 5,
2, 4, 5, 2,
4 5야. 2 4
2, 4, 5.
4, 5.
5야.
2, 4, 5, 2, 4,
2 4 2 2 4 5. 5 가자. 5 가자. 그래, 5 가자. 그래, 5 가자.
4, 5.
5 가자.
또 어디지?
근데 왠지 다 그러냐?
근데 어차피 똑같아, 마음이다.
5 가자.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망하는 거야.
5 가자.
그래, 전체적으로 5 한번 가자.
그니까 5 한번 가자.
빨리 넣어라.
5 한번 가자.
그니까.
진짜 가봤다 나.
5 한번 가자. 양심
하나, 둘, 셋.
양심가도
짜자짜자 짜자짜자짜자.
아, 똑같아.
다.
5 갔네.
와, 와.
5 갔어, 결국.
사람이 이겼네.
5 가자니까.
내가 왜 꼴등?
5 가자니까. 전체적으로 결국 5 갔네. 어?
자, 주사위.
역시, 옛말 틀릴 거 하나도 없다니까.
야, 너네.
말이 씨가 된다고. <laughs>
그래서 어디가?
말이 씨가 된다.
이쪽으로 와서 다 내.
나도 모르게 이긴다고.
녹색 뭐 한 칸을 못 가고 있냐? 어?
5, 4, 2, 3, 4, 5.
2, 3, 4, 5. 2, 3, 4, 5.
이번엔
1하고 6만. 아니야.
2, 3, 4, 5.
1만 2, 3, 4.
2, 3, 4, 5.
그냥 우리 그 생각했어. 조용히 해주세요.
2, 3, 4, 5라.
2, 3, 4, 5라면 중간 걸 내야지.
우리 3 가자.
중간.
3 가자.
뻥치고 있네.
뭐가?
맞아.
어디서 뻥을 까고 있어. 3 가자.
하나, 둘, 셋.
진짜 맞지?
거짓말을 하지
4.
손 떼주세요.
않았다.
손 떼주세요. 아니, 손 떼주시라고 안 보여. 예, 5만.
다섯 칸.
예.
헐, 사진이? 2, 3, 4, 5.
다섯.
5 지금 파란 팀 단독 우승하고 있어.
야, 우리 정말 3 간다, 3 가.
방송.
자, 주사위.
아!
왜?
주사위.
지금
니네 해.
너네가 던져.
파란 팀이 1등 하겠는데?
그 안에다 넣어.
아니야.
그것은 모르시다.
그거는 뭐.
1, 2, 3, 5.
네가 안 내면 1, 2, 3.
지금 6만 안 나오고 있네.
1, 2, 3. 야, 우리 5 가자, 5. 5 가자.
쟤네 진짜로 오냈다.
아, 어떡해. 계속 놔요. 그럼 우리 가자.
다 마음은 이거지만 보통 이걸 하거든.
아, 바꾸는 거 아니야.
아직 공개되기 전이니까 바꾸셔도 돼요. 예.
네. 아, 미안해.
이번엔 진짜로.
다시.
1가 5야.
아, 다시 바꿔서 이거를 내.
저 5네. 2다. 1가.
하나, 둘, 셋.
빠라바라.
가라 필살기.
그러면.
아,
안 돼!
바라바라바라.
2탈락, 3탈락, 5.
와!
아!
일시정지!
바라바라바라밤.
아, 뭐야.
야, 1등이 빨리 나오겠는데?
이 마음이 다 똑같아, 어쩌냐.
길을 비키지 마.
우리
아, 정말.
길을 비키라.
다들, 파란색 빼고는 다들 소심해.
돌려.
큰 수를 안 내.
돌렸어요.
1, 2, 4, 5.
1, 2, 4, 5.
우리 5 된다, 오네. 5 된다, 오네. 5
소심한 거.
그래, 5 가는 거야.
된다, 5. 그니까 5 가자. 어?
그래.
요렇게 5 간다고, 요렇게 5
그니까 4 가자, 4 가자.
화끈하게 가자.
간다고 얘기하고 4를 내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가자.
그니까 4 가자, 4 가자고.
안 올렸어? 아, 그래?
5 가자!
화끈하게
바뀌었나 봐.
5 가자!
내자고.
네가 올렸어.
4 가자.
5 가.
화끈하게 내자고.
5 가.
너 4냈지?
5 가.
5가.
야, 5 가.
5야?
5가.
화끈하게 가자고.
5 가.
올려놔, 하나 더.
5 가.
5가.
야, 5.
하나, 둘, 셋. 4탈락 1.
나 진짜로 오늘려고 했는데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낼 줄 알았어.
하나, 둘, 셋 막.
네, 빨간색 좀 분발해주세요.
우리 다 분발, 분발, 낼 줄 알았지.
맞아.
1, 2, 3, 4, 5, 6.
1, 2, 3, 4, 5, 6.
다 나왔어.
1, 2, 3, 4, 5.
6 가자, 6. 6 가자, 6.
섞어서 해.
1, 2, 3, 4, 5, 6.
6 가.
우리도 몰라. 그냥 섞어서 해.
6 가자.
보지 마.
얘 6 같아, 왠지. 가자, 6. 내 예상 6.
내 예상 6.
카드를 보지 않고 그냥 내면 주사위가 아닌 게 나올 수 있어.
지금은 해도 되지만.
하나, 둘, 셋.
6 가자니까.
바꿔놔 돼.
오!
6탈락.
아!
아.
2 먼저.
진짜 6 나와.
숫자가 작은 거부터 먼저 갑니다.
아이고, 전기에 주소구만.
2.
한 칸 더. 오케이.
오,
자, 우리 다
빨간색 5.
맞어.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오케이.
이제 타고 올라가면 되겠다.
아까 꼴등이었던 녹색이, 아니, 노란색이 지금 선전하고 있네요. 예.
오!
2등 하고 있어.
카드 가져가셔야지.
빨리 가자.
자, 주사위 너네.
어, 아.
아이.
아, 그냥 대충.
진짜.
아, 나 진짜. 그나마 지쳐, 이거. 아, 이쪽에다 올려.
3, 4, 5, 6.
3, 4, 5, 6.
3,
3, 4, 5, 6.
3, 3, 3, 4.
너네 안 하니?
솔직히 6 가자.
이거 안 보고? 이거만 보는 거?
솔직히 6 가야지, 이건.
1이야.
그러면서 또 3을 간다.
하나, 둘, 셋.
저거 5가 1이야.
뭔데, 뭐함.
2.
4.
일단 3탈락, 5탈락, 4하고 6이네요.
아,
4부터.
노란색.
아, 진짜 백전은 뭐야?
1, 2, 3, 4.
6.
그 다음에 파란색 6칸.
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단 1등 딱 정해놨고요.
오케이.
일단 1등.
6칸 나면 이제 끝난다.
자, 주사위.
여섯 칸만 나오면 끝이야.
주사위 누구네야?
아니, 몰라. 이론적으로는 몰라. 파란색이 이제부터 못 갈 수도 있잖아.
맞아.
맞아요.
근데 저는
하나, 둘, 셋.
일로 보내.
1, 1, 3, 4, 6.
1, 2, 3, 4.
6.
1, 2, 3, 4, 6.
5번도 그냥 5 빼고.
직진.
1, 2, 3, 4, 6.
고 쭉 직진. 직진을 합시다, 직진.
아, 근데 왠지 쟤네랑 똑같을 것 같아.
직진을 합시다.
야, 그건 너무 심해.
직진합시다.
저기 1도
갑시다.
우리를 막을 사람은 없습니다.
우와. 아, 잠깐만.
준비하시고.
한 칸이라도 갈 수 있는 거 해야 돼.
왠지 똑같은 사람. 우리를 막을
하나, 둘, 셋.
똑같은 사람 됐지?
이런 식으로 3을 간다.
일단 6탈락, 2, 3, 4. 2부터 갈게요. 노란색 2.
노란색이.
1, 2,
아마 똑같은 사람이다.
그 다음에 빨간색 3.
어차피 여기 1 정지할 거 뭐 정지하지 그냥.
그
그러네.
오.
다음에 파란색 4.
잠깐만 얘네 그냥
1, 2, 3, 4.
8.
야, 파란색이 진짜 잘 피하는구나.
와, 독주다, 독주.
<laughs> 야, 똑같은 사람.
자, 주사위. 주사위.
초록색.
야, 세 개씩 던져야지.
내가 돌릴 거야. 우리가 1등이야.
2.
Sorry,
아, 여기다 던져.
응.
2, 3,
2, 3, 4, 5.
2, 3, 4, 5.
2, 3, 4, 5.
1과 6만 없고. 아, 이쪽으로
3, 4.
5 내자, 5. 5 내자, 5.
2, 3, 4, 5.
정말 5 내자, 5.
2, 3, 4, 5.
5 내자.
야, 카드 접지 마, 지금.
5 내자, 5.
전진! 5 내자, 5.
전진합시다.
5, 5,
전진.
5!
5, 5, 5 내자, 제발.
5! 5!
다 내셨네. 하나, 둘, 셋.
거리야!
오.
안 김어지.
왜
일단 2탈락, 5탈락이니까 2만 갑니다.
아, 이간다.
어디 먼저.
2. 녹색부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2. 스톱.
이거.
보라색.
빼시고.
하나 빼고.
네.
빼고, 검은색으로 대체.
검은색으로 대체 검은색 어디?
검은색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다음
진짜 무겁다. 노란.
노란색.
노양이.
노랑 두 칸. 하나, 둘.
이거 줘봐, 나도
그 다음에 보라 두
우리 끝났다.
나도 만져볼래.
칸.
우리 끝났어요.
얼마나 무거운데?
그 다음에 파란색 끝.
하나, 둘.
오케이.
안 무거운데?
와, 1등이구나, 파란색.
하이파이.
아까 3등까지 고르기로 했으니까 여러분들 머리를 치워주세요. 걸리고 있어요. <laughs> 화면에 걸리고 있습니다.
주사위 가져와.
네.
주사위 누구 던질 차례지?
아이 삐삐야.
자, 게임에서 아직 5인풀일 때도 여전히 주사위를 5개 쓸
실전.
6 쓰고 있습니다.
거예요.
1, 2, 3.
1, 2, 3.
1, 2, 3.
네가 해야지.
1, 2,
야, 우리 그럼 망해. 어? 이렇게 해야지.
아니. 아니, 속임수.
성현아.
난 봐도 되지 이제? 빨리 돼.
3 냅시다.
봐도 돼?
3.
봐도 되지?
3 내자. 3 제발.
3 낸다.
3 좀 냅시다.
일단 꽝을 내자.
3 냅시다.
네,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그니까 3을 냈어야죠.
1탈락, 2탈락, 3.
오, 오,
그니까 진짜로 3 냈으면
3 가세요, 3.
저 아래.
됐었잖아.
아니지, 3 냈으면은 3이랑 겹쳤겠지.
아.
3이랑 겹쳤겠지.
얘네가 3을 만들어.
살려줘서 고마워. <laughs>
<laughs>
살려라, 좀 살려줘라. 야, 얘네 뻥치는 거.
주사위 너네.
3 낸다면서 6.
그러니까 어차피 몰래도 내가 어차피 꽝인 경우에는 큰 수를 막아야지. 큰 수를 못 가게.
1, 2, 3, 4, 5.
1, 2, 3.
1, 2, 3, 4, 5.
1, 2, 3, 4, 5.
6 내자. 이론적으로 6 내자. <laughs>
뭘 할 건데? 네가 이론적으로 알아?
아, 무슨 소리야.
6 내자.
6이 없는데 무슨 6을 내.
어? 6 냈을 그냥 꽝 나는 거지.
그냥, 좀 작은 거, 좀 작은 거.
나라면 3을 내겠다.
이거 줘.
사실 뻥이고. 나라면 5 낼 거야.
졸려.
<laughs> 나 오늘 화끈하게 가야겠다.
졸려.
야, 너 뻥치지 마라.
아유, 보지.
뭐야?
다 내셨나요?
이걸로 알아.
화끈하게.
잠깐만, 이거.
뻥치지 좀 말라고.
하나, 둘, 셋.
5 낸다면서 뻥치. 진짜 뻥쳤어. <laughs>
3하고 5인가? 그러면은 3만. 주사위를 누가 굴렸죠? 노란색이 굴렸죠?
네.
그럼
그러면 빨간색부터.
1, 2, 3.
그 다음에
어떻게든 우리는 상관이 없지.
1, 2, 3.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성현아.
다음.
상관이 없었어. 떨어지는 거야.
주사위 누구? 니야.
섞어.
인천, 진주, 차이나,
인천의 주사위가 한 개.
무서워. 근데 우리 초록색 어디 갔어?
1, 2, 3, 4, 5, 6. 아, 내 점이 6, 1, 2, 3, 4, 5, 6 개.
1, 3, 5.
1, 3, 5.
3, 3, 5.
<laughs> 뭐야? 1, 2, 3. 5, 1, 2, 3, 4. 1, 2, 3, 4, 5.
1, 2, 3, 4, 5, 6.
니네 뭐야?
1, 1, 여기에 점이 한 개고 여기 점이
<laughs> 정말 내 이름 맞았네.
아, 우리 주황색.
두 개고 여기 점이 세 개고 여기 점이 네 개고
주황색?
여긴 점이 5개고 여긴 점이
하나, 둘, 셋.
어디 끝났어?
3, 3 가자.
5 남았니?
3, 5니까 3만.
1, 2, 3, 4, 3. 3, 4, 3.
이정이지. 뭐뭐 있었지?
3.
니 뭐 냈어?
다음.
니 내고.
방금 이동할 때 노란색이 먼저 이동하면 안 돼. 지금 보라색이 주사위를 굴렸잖아. 그러니까 보라색이 먼저 이동하고 그 다음에 노란색이 이동했어야 돼. 알았지? 이거 순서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엄마 사야.
1, 2, 3, 4.
죽가다.
1,
1, 2, 3, 4.
1, 2, 3, 4.
바꿨다. 이거다.
1, 2, 3, 4라.
네.
그 전설의 네 번째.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1, 2, 3, 4, 5. 이걸 내야겠어.
뭐야.
전설의 이수는 과연
빨리 내주세요.
어이야.
그나마다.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3이 많아.
3탈락. 1, 1부터.
1부터.
그 다음에 녹색 2.
두칸 갑시다.
이럴 땐 욕심을 내야 돼.
이거 뭐지? 얘네들 떨어뜨리고 가는 거예요?
욕심 안 냈던
아니 그냥 그니까 1, 2 하고
아니면 끌고 가는 거예요?
여기에선 욕심 안 내도 돼.
이거 탁 두.
아, 그러니까 떨어뜨리는 거네. 왜 데려가는 척 하면서 얘 떨어뜨리고 그냥 가는 거지.
주사위 이제 니네야.
울타리 파랑이가 이겼어요. 파랑이가 1등이에요.
사랑했다.
우리 빨강이는
저희가 하나, 둘, 셋.
우리 빨강.
이겼어?
빨강이가 지금 현재 3등이에요.
얘 네가 할 차례야.
1, 3, 1, 2, 3,
네가 할 차례야. 5.